검찰 독재의 폭주기관차를 멈춰 세워주십시오. 검찰은 검사 약 육십 명 등 수사인력 수백 명을 동원해 이 년이 넘도록 제 주변을 삼백 번 넘게 압수수색하는 등 탈탈 털었습니다. 그러나 나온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번 영장 청구는 황당무계합니다. 검찰이 주장하는 백현동 배임죄는 자유시장 경제 질서를 천명한 헌법에 반합니다. 검찰은 이재명 앞에 서면 갑자기 공산주의자가 됩니다. 지자체는 인허가를 할 때 이를 이용해 최대한 돈을 벌고 민간 이익을 최소화할 의무가 있다면서 제가 그 의무를 위반해서 공사를 개발 사업에 참여시켜 이백억 원을 더 벌 수 있는데도 토지 무상양여로 약 일천억 밖에 못 벌었으니 이백억 원만큼 배임죄라는 공산당식 주장을 합니다. 만일 시 산하기관이 참여해 이백억 원을 벌도록 했다면 제삼자 뇌물이라 우겼을 것입니다. 실제로 검찰은 성남시가 인허가를 조건으로 시산하인 성남에프씨에 광고하게 했다고 제삼자 뇌물로 기소했습니다. 돈 벌면 제삼자 뇌물죄, 돈 안 벌면 배임죄라니 정치검찰에게 이재명은 무엇을 하든 범죄자입니다. 대북 송금은 자던 소가 웃을 일입니다. 법률가 출신의 유력 정치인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일회성 방북 이벤트와 인도적 대북 지원 사업을 위해 얼굴도 모르는 부패기업가에게 뇌물 백억 원을 북한에 대납시키는 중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삼류 소설 스토리라인도 못되는 수준입니다. 더구나 이 스토리를 뒷받침할 증거라고는 그 흔한 통화기록이나 녹취, 메모 하나 없습니다. 이화영 부지사의 진술이 유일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그는 기소되어 이미 재판 중인 것 외에도 별건 수사와 추가 기소 압박으로 검찰의 손아귀에 잡혀있고 이미 수차례 진술을 번복하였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이는 증거가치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제 정치의 최일선에 선 검찰이 자신들이 조작한 상상의 세계에 꿰맞춰 저를 감옥에 가두겠다고 합니다. 명백한 정치보복이자 검찰권 남용입니다. 저는 이미 저를 보호하기 위한 국회는 열리지 않을 것이라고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민주당도 표결이 필요 없는 비회기 중 영장 청구가 가능하도록 여러 차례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끝내 이를 거부하고 굳이 정기국회에 영장을 청구해 표결을 강요했습니다. 저를 감옥에 보낼 정도로 범죄의 증거가 분명하다면 표결이 필요 없는 비회기 중에 청구해야 맞습니다. 검찰은 지금 수사가 아니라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결하면 당 분열, 부결하면 방탄 프레임에 빠뜨리겠다는 꼼수입니다. 중립이 생명인 검찰권을 사적으로 남용해 비열한 정치 공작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가결을 요청해야 한다는 의견도 당당하게 정면 돌파해야 한다는 의견도 들었습니다. 훗날 역사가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부당한 국가 권력 남용과 정치검찰의 정치 공작에 제대로 맞서지 못하고 저들의 꼼수에 놀아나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표결 없이 실질 심사를 할 기회가 이미 있었고 앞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며 저나 민주당이 이를 막지 않겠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비예기의 영장을 청구하면 국회 표결 없이 얼마든지 실질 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검찰이 정치 공작을 위해 표결을 강요한다면 회피가 아니라 헌법과 양심에 따라 당당히 표결해야 합니다. 올가미가 잘못된 것이라면 피할 것이 아니라 부숴야 합니다. 검찰의 영장 청구가 정당하지 않다면 삼권 분립의 헌법 질서를 지키기 위한 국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검찰의 정치 개입과 헌정 파괴에 맞서는 길이라 확신합니다. 지금의 이 싸움은 단지 이재명과 검찰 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윤석열 정권은 검찰 독재와 폭력 통치로 정치를 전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검찰을 앞세워 헌정 질서를 뿌리째 뒤흔들고 입법부를 짓밟으며 삼권 분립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공정이 생명인 검찰권을 국회 겁박과 야당 분열 도구로 악용하는 전례를 남겨선 안 됩니다. 명백히 불법 부당한 이번 체포동의안의 가결은 정치검찰의 공작수사에 날개를 달아줄 것입니다. 검찰 독재의 폭주기관차를 국회 앞에서 멈춰 세워주십시오. 위기에 처한 헌법 질서와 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고맙습니다.